제가 뭐 개인적으로 조금 어떤 사업하는 게 좀 있고요. 그런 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농구에 대한 그리움은 엄청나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농구 끝나고 났더니 이제 NBA를 계속 보고요. 이번에는 챔프전까지 가면서 오랫동안 농구를 했잖아요. 되게 길게. 끝나고 났더니 갑자기 여름이 됐더라고요. 아, 챔프전까지 치르고 나면 여름이 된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더 그리운 것 같아요. 제 일 해가면서 다음 이제 10월 달을 기대하죠. 네, 네. 그동안 매번 6강까지 올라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더 진출을 못해서 참 안타까운 매번 플레이오프였었어요. 근데 이번 시즌만큼은 또 선수들 그리고 모든 그 응원하는 팬들 그리고 구단 그리고 스태프 여러분들이 잘 맞춰줘서 챔피언 결정전까지 갔어요. 갔을 때 사실은 제일 그 가슴이 뭉클했던 거는 가서 기뻤던 것도 되게 좋지만 그동안 매번 그 고비를 못 넘었을 때의 그 안타까운 순간들이 확 지나가서 눈물이 많이 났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또 전자랜드 팬들이 그렇게 즐거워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그게 가장 뭉클했지요. 예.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제가 프로농구 원년부터 지금까지 쭉 아나운서를 하고 있는데 원년에 그 나래라는 팀으로 챔프전까지 갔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유독 그 챔프전이랑은 좋은 연이 안 돼서 못했다가 이제 이번에 처음 챔프전에 아나운서를 했거든요. 진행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야, 챔프전 때도 이런데 우승을 하면 또 어떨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고, 이 챔피언이라는 것들은 그냥 하나의 뭐 최고 정상을 섰다의 느낌이 아니라 그 과정들이 많이 녹아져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자랑스러웠고 또 올해 이번에 최다 관중을 많이 세웠잖아요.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농구가 이제는 정말 발전할 수 있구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이번 시즌 챔프전을 치르면서 많이 느꼈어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티켓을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느냐 문의도 많이 들어왔었고, 여태까지 한 번도 이렇게 농구장 가면 늘 좌석이잖아 이렇게 팬들이 농구를 생각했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미리 예약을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티켓을 확보를 해서 경기를 볼 수 있는가에 대한 문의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야, 그러면 농구가 이제는 정말 많은 관심도 갖고 인기도 있겠구나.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한 시즌이었어요. 네.
그 홈 전자랜드가 이번에는 홈 17연승이라는 기록을 세웠잖아요. 그때 조금 하면 정말 챔프전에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쭉 이렇게 보면서 한 가지 조금 더 이런 바람이 있었다면 좀 더 독한 기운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도 많이 있었어요. 왜냐면 올해 유독 그래서 더 재미있긴 하지만 한 점 차라든지 마지막에 승패가 갈리는 경기가 간혹가다 있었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아유 이럴 땐 좀 더 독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들도 많이 했었던 시즌인데 그런 것들이 하나씩 둘씩 뭉쳐지면서 챔프전까지 갔었던 것 같아요. 네. 사실 그 환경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제를 쭉 생각해 보면 제가 살던 아파트에 조그만 그 농구 코트가 하나 있었어요. 그 아파트에 있는 모든 제 또래 아이들이 그 안에서 농구를 했었거든요. 거기가 만약 농구가 아닌 다른 종목의 스포츠가 있었으면 또 농구랑은 이렇게 연이 되지는 않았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그렇게 하면서 농구를 되게 일찍 접했고 또 이제 그 고등학교 때 그 엘리트가 아닌 그 정말 순수한 학생으로 순수 체육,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생활체육이죠. 그 처음 대회를 할 때 저희가 나가서 저희가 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우수 선수상을 탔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러면서 농구가 더 좋아졌고 애착이 점점 많이 가죠. 예. 그래서 그렇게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농구는. 네. 저도 그동안 농구와 방송을 계속 이렇게 겸비하고 오다가 겨울철에 방송 스케줄을 줄이고 농구를 하니까 방송 쪽에서는 농구를 하면 정말 <laughs> 많은 돈을 벌고 훨씬 더 좋은 줄 알아요. 근데 사실은 어떤 그 제일 중요한 건 어떤 의미가 제일 중요한 거고 일단은 또 재밌잖아요. <laughs> 짜여진 대로 돼 있는 게 아니니까 재밌고 그러면서 방송을 조금씩 이제 멀리하게 되고 제가 또 결정적으로 뭐 사극을 이제 뭐 촬영을 하다가 한번 큰 사고가 나서 좀 많이 쉬었어요. 쉬고 나서 한동안은 좀 방송 공백기가 좀 있었고요. 그 후유증 때문에. 근데 이상하게 농구는 그런 후유증이 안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농구를 또 덕분에 계속 하게 됐고, 앞으로 지금 한두 작품 정도는 지금 얘기하는 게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것도 한번 잘 맞춰서 해볼 생각입니다. 일단 시즌 중에는 경기 전에는 그 모든 술자리라든지 다른 약속들은 늦게까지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 그런 약속들은 피해요. 피하고 일단 시즌 시작하기 전에 제가 감기를 걸리면 선수들한테까지도 영향이 있을까봐 미리 예방접종하고요.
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할 수 있다는 것들은 그만큼 팬들이 저를 많이 기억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있는 것 같고요. 그거에 맞춰서 제가 그런 노력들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일단 의리인 것 같아요. 서로 간의 그 만남에 대한 약속. 이번 시즌 끝나면 다음 시즌에 저 팬과 제가 만나고 선수와 제가 만나고 또 팬과 선수가 만나고 이런 게 하나의 그 무언의 약속들, 그걸 지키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만큼 지나갔어요.
있으실까요?
쓰리쓰리쓰리는 그냥 하면 되게 재미없어요. 예. 그리고 그냥 흉내를 낸다고 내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이거는 진짜 기본적인 그 복식 호흡에서 나올 수 있는 소리를 해야지 정말 더 맛깔스럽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쓰리쓰리 나오기 전까지는 뭐 지금도 가끔 쓰지만 쓰리를 길게 한번 해보고 짧게 두 번도 해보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를 시도를 했는데 그래도 가장 어울리는 게 쓰리쓰리쓰리인 것 같아요. 네. 맨 마지막에 쓰리 해서 강하게 포인트를 주는 거, 액센트를 주는 게 가장 그 임팩트가 있는 것 같고. 네.
그렇죠.
그 이제 요즘은 그런 그 어떤 추임새보다도 좀 말을 좀 많이 그 용어를 많이 풀어서 하려고 되게 노력 많이 해요. 거기에 이제 조금 재미스럽게 약간 가미를 좀 하고 뭐 이렇게 좀 많이 하고 그러는데, 가급적이면은 어려운 용어를 그 농구 용어를 쉽게 풀어서 그냥 옆에 아저씨가 이렇게 이야기 전달해 주듯이 제가 이제 요 풀어서 하는 걸 되게 요즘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고 나면 이제 처음 온 팬들이 어우, 이것 때문에 어떤 건지 알겠다라는 얘기를 가끔 하세요. 직접 오셔서. 그럴 때 이제 가장 뿌듯하죠. 아유, 그래도 요거는 내가 하나는 조금 열심히 하고 있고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죠. 네네. 아나운서를 준비하거나 아니면 좀 후배 아나운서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들은 일단은 지금 올해, 요번 한 최근부터 좀 달라졌는데, 지금 대학 농구에서 그 아나운서 하는 친구들이 가끔 찾아와요. 경기장에 찾아와서 제 거를 이렇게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자기가 준비하는 것들 한번 이렇게 쭉 저한테 얘기도 해주고, 다음 본인이 할 때 경기 한번 꼭 찾아달라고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약속 좀 한번 지켜서 한번 좀 볼 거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아나운서라는 직업도 상당히 이제 관심을 갖는 직업이 하나가 됐어요. 이 아나운서라는 직업도 이제 이렇게 조금씩 인식되고 누군가가 해보고 싶은 어떤 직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제일 해주고 싶은 거는 첫째, 내가 우선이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팀에 있는 아나운서고 관중이 있어야지만 있는 아나운서이기 때문에 선수와 팀, 선수, 일반 관중의 가운데 자연스럽게 어떤 만남을 유도할 수 있는 어떤 그 가교 역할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나운서 멘트조차도 사실은 그래요. 내가 좀 더 유명해져야지, 아, 내가 뭘 어떻게 해야지, 이런 거는 둘째인 문제인 것 같고요. 경기 중에 벌어지는 모든 상황들을 항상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처음 농구 보러 온 분한테 이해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멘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용어들을 빠르게, 정확하게, 쉽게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흥을 집어넣고 경기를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익숙해지면 그건 둘째치고 일단 내 흥부터 먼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많이 좀 봤어요. 후배 아나운서들한테도 가면 항상 제가 먼저 그런 얘기를 해요. 먼저 그것이 되고 분위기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만들어갈 수 있는 게 우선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끔 이제 그렇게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어쩔 때는 저도 그럴 때도 사실 좀 있고요. 그래서 항상 후배 아나운서나 누구한테는 정확한 용어 그리고 경기 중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신속하고 정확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아주 쉽게 설명해 줘야 된다라는 거. 그것에 대한 포인트를 두고 그 다음에 팬들과 가까워지고 선수와 가까워지고 또 이렇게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일단은 저희 농구단은 정말 그냥 사랑인 것 같아요. 사랑. 더 원하는 것도 없고 또 그냥 항상 해주고 싶은 마음, 부모의 마음 같은 사랑, 그런 느낌이고요. 농구라고 하면 그냥 정말 제가 기존에 해왔었던 어떤 생활이랑 다르게 또 다른 삶의 원동력인 것 같아요. 항상 다음 시즌을 기대하게 되고 다음 시즌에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게 되고, 그런 걸 준비하다 보면 금방 또 그 다음 시즌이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어떤 삶의 어떤 하나의 그 원동력이 되는 것 같고, 팀은 그런 부모님 같은 사랑, 늘 많이 받아왔고 또 제가 베풀 수 있을 때 많이 베풀고 싶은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네.
농구 팬분들이 저를 이렇게 항상 원할 때까지 제가 마이크를 잡고 할 거고요. 제가 마이크를 이제 놓고 그 농구 팬들이랑 같은 관중석에 앉아서 경기를 볼 때, 아, 이 사람 그래, 한때는 이 경기를 재밌게 만들어가고 농구에 대한 설명도 잘해주고 되게 즐거웠었던 사람이었어 라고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나중에 제가 그만둘 때는 꼭 저랑 이렇게 같이 농구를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전자랜드 농구단 팀 아나운서 함석훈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농구에 대한 이야기, 또 우리가 잘 몰랐던 이야기들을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